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시험을 이기는 신앙생활에서 내적 시험이 왔을 때 마귀의 시험이죠. 사단이 우리를 공격할 때 어떻게 이겨낼지에 대해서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귀가 직접 시험하는 경우에는 이때는 우리가 사실은 내적인 시험인 경우에는 피해야 될 때가 많아요. 왜 피해야 돼? 싸워서 승리하라 하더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그거는 내가 하나님께 어떤 시험을 했을 때 회피해서 도망치는 거를 말하는 그 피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선 당장 그 자리에서 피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의 시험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아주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성경에 요셉, 창세기 39장 11절로 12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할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사단이 이제 시험을 할 경우에는 사실은 그 대상이 보디발의 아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내적 시험인 경우는 그 보디발의 아내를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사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근데 그 사단이 어떤 모습으로 와요? 이렇게 유혹을 해왔다는 거죠. Temptation. 미혹을 했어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거는 뭐냐면 내 안에서 미혹하는 사단의 그런 것들이죠. 그러면 이제 요셉이 젊은 나이고 그 욕정이 넘치고 정말 젊은 혈기가 넘칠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눈앞에서 옷을 벗으면서 미혹하고 유혹하는 여인이 있다면 그 자리에 앉아서 무념무상, 무념무상, 나는 넘어가지 않을 거야. 이런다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 자리에서 피해야 되겠죠. 유혹하는 그 자리에서 내 내면에 스스로 올라오는 그 사람의 본연의 그 있잖아요. 욕구, 욕망. 이것과 그 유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 자리를 피해서 일단은 피하는 것, 도망치는 게 상책이라는 거죠. 그래서 눈앞에서 유혹하는 보디발의 아내가 없어지면 내 내면의 욕구도 이제 잠잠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설교 말씀 중에 이런 우리 목사님 했던 말씀들이 우리가 가정에서건 삶에서 너무 그 유혹적인 그런 영상이라든가 이런 것은 피하는 게 좋다라는 게, 내가 어떤 이렇게 적나라한 표현을 하기는 뭐하지만 뭐 어떤 포르노를 본다든가 이러면서 나는 거룩할 거야, 나는 절대로 넘어가지 않을 거야, 이건 너무 무의미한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보지 않도록 하는 거룩한 생활로 들어가는, 내가 나를 성화시키기 위해서 찬양을 듣고 내 마음에 감동을 주는 것을 하고 이렇게 해서 성결해지고 이겨내야지, 나는 이런 것들이 나를 보면서도 나는 이겨낼 수 있어. 이렇게 한다는 건 굉장히 자기가 스스로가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유혹 속으로.
여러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봤던 시인데 명동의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뭐 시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술잔을 앞에 두고 이제 고민하는 모습을 하는 거죠. 마실 것인지 마실지 않을 것인지. 근데 그렇게 고민하고 갈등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술자리를 될 수 있으면 피하면 된다라는 거죠. 내가 회식의 장소에 가서, 아니면 뭐 제비가 있는 장소에 가서 그 제비와 하면서 나는 이겨낼 수 있어. 이런 건 쓸데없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그런 환경을 될 수 있으면 만들지 않는 것이 내적인 그런 시험에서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죠. 성도들끼리 이렇게 교통하고 서로 교제할 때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자꾸만 불평하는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가 나도 모르게 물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그 자리를 자꾸 그렇게 피하거나 아니면 그분을 내가 생명으로 전환을 시켜줘 버리면 좋은데, 아, 나는 절대 넘어가지 않아. 아, 저 사람은 선악과니까. 그러면서 그 얘기를 자꾸 듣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마귀가 나의 틈을 알고 있죠. 어느 날 그것을 이용해요. 그래서 불평이 염병처럼 성경 말씀에도 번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자리를 피하는 게 맞고, 너무나 선악과이고 자꾸만 부딪히는, 아, 지난번에 설교하셨던 우리 그 목사님, 여성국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만 들으면 계속 불평을 했다 그러잖아. 안 좋은 점을 보고 선악과를. 그런데 그 사모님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아빈 사모님이 좋았던 점 5가지를 말해보세요. 이렇게 생명으로 전환을 해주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나도 모르게 내가 듣고만 있고 그것을 전환시켜주지 않고, 아, 내 마음에 새기고만 있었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피해야 되거나 아니면 생명으로 전환을 하는 거죠. 저한테 와서 어떤 말을 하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전도사님 누가 이렇게 굉장히 선악과를 땄어요. 그 집사님은 어떻게 했어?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듣고만 있었던 그 들었던 것들이 나에게 저장이 돼서 나도 모르게 각인이 되었다가, 우리가 신앙의 상태가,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항상 성령 충만하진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나선을 그리면 앞으로 나가긴 하는데, 뒤로 돌아갔을 때 그때 그것들이 나에게 인볼브가 되는 거죠. 속에서 미혹을 하는 거예요. 그때 들었던 말이 떠오르는 거죠. 그때 봤던 영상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때 그런 거 들었더니 정말 사실일까? 그때 그 집사님 그런 말 했더니, 맞아, 그랬어. 사단이 그걸 틈을 타서 들어와요. 그러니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생명으로 아예 딱 잘라줘 버리면 내가 승리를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내 안으로 안 들어와요.
집사님 그거는 아니야. 이렇게 딱 잘라줘 버리는 거죠. 아빈 우리 사모님처럼 그 목사님 했던 얘기 다 쓸데없는 얘기라는 걸 알아서 생명으로 완전 전환했다면 그게 바뀌진 않았겠죠. 그런데 그것을 그냥 듣고만 와버렸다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런 자리는 피하는 게 상책이라는 거죠. 내적인 시험, 사단의 공격은 우리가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고 그런 환경으로 나가지 않는 게 좋아요. 우리가 대체적으로 그분의 신앙 생활을 할 때 이렇게 한번 보려고 하면 누구와 어울리는지를 보게 되면 누구랑 가장 잘 만나지? 보면 알아요. 왜냐하면 본인은 아니라고 하지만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꽃집에 가면 항상 우리 안에 환기가 묻어나듯이, 생선가게 가면 생선 비린내가 묻어오듯이, 내가 무얼 하지 않았어도 불평이라는 건 더 심하기 때문에 염병이라고까지 표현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환경을 될 수 있으면 만들지 않으려고 하고, 또 생명으로 이렇게 전환을 시켜야 하고, 그럴 자신이 없을 때는 피해야 하고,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 마귀의 내적인 시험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언제나 깨어 기도해야 돼요. 주님께서 그러셨거든요. 기도 외에는 이것을 이길 것이 없나니. 사단의 공격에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 기도 외에는, 기도가 영적인 무기라 그랬잖아요. 사단과의 전쟁에서 싸워서 이겨서 승리할 길은 기도의 무기를 가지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매 순간. 그래서 매 순간 기도하면서 우리가 영적인 정쟁에서 사단과를 이겨내야지 어떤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겨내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정 가운데 아니면 인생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그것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아니면 어떤 그 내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풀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장 먼저 기도의 영적 무기를 가지고 나가면서 그리고 세상적인 어떤 대처도 해나갔을 때 그 세상적인 대처가 세상적인 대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 개입하심이 된다라는 거죠. 아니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해결하려는 그런 것밖에는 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 기도로 깨어서 기도하고 싸워서 승리해야 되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 자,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자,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랬는데, 일단 시험이 왔을 때에도 깨어서 기도하는 수밖에 없고 또 그것을 싸워서 이길 무기가 기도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세 번째는 뭐냐면 이제 분별인데 마귀를 깨어서 대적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것이 영적인 그 전쟁인지에 대한 것을 내가 분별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래도 신앙의 연조가 있고 어떤 믿음의 어떤 그 공력 이런 게 쌓여 있는 사람들은 어려움이 딱 오면 알아요. 이건 마귀의 공격이야. 이건 저 사람이 아니야. 이걸 깨닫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누구 때문이야? 저 사람 때문이야. 세상에 어떤 문제 때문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헤어나오지 못하고, 왜? 문제를 직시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풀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그냥 지난번에 제가 알던 어떤 우리 이제 집사님이 계세요. 근데 교구에서 이제 전도사님이 저하고 면담 요청을 하셔서 미팅을 하게 됐는데, 좀 요즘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교구에서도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건 마귀의 영적인 전쟁인데 전도사님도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이 부분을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했고, 제가 이제 한번 만나보겠다고 해서 이제 우리 집사님을 만났어요. 성격도 너무 좋고 정말 섬김에서도 본이 되는, 몸을 아끼지 않아요. 이 집사님은. 제가 봐도 너무 기특하고 진짜 무슨 일을 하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정말 그 앞장서서 그리고 너무너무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하는 분인데 왜 교구에서 그런 일이 있었을까? 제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 마음에는 아, 이거는 우리 집사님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그 한 단계를 뛰어넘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또 우리 집사님 가정에 어떤 응답을 주시기 전에 이 테스트다, 이 마귀의 시험이다라는 생각이 딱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면담을 하면서 집사님 요즘 어때? 이제 어때요? 얘기를 이렇게 쭉 해나가는데, 제가 이렇게 딱 얘기하니까 먼저 본인이 알잖아요. 스스로는 다 알아요. 내게 어떤 지금 문제가 생겼어. 전사님 지금 얘기하시려는 게 무엇인지 아는데 피하고 싶으니까 반응은 저랑 똑같더라고요. 그 대립이 되고 부딪혔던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죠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누구야? 누가 이런 얘기를 했어? 이게 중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나는 집사님도 알고 그 집사님을 잘은 모르지만 집사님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시그널을 봐야 할 것 같다라고 했더니, 전사님 저 알아요. 전 답 알아요. 내가 십자가에 더 죽어져야 한다는 것도 알고, 저 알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분별을 했으면 이제 내가 나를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한다. 아멘을 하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누가 옳아, 네가 옳았어, 이 사람이 옳았어, 누구 편이 중요하지 않다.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이 결국은 지고 들어가야 된다.
은혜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어떠한 상황에 어떠한 사건에서 옳고 그름이 아니라 품어야 되고 또 더 사랑해야 되고 정답은 그거다. 집사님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고 더 큰 은혜를 받았으면 집사님을 십자가에 못을 박고 지금 이 마귀의 공격에서 이겨낼 길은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내가 더 받은 은혜로 품어버리는 거다 그랬더니 알고 있어요 하고 아멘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대화하면서 너무 제가 안쓰러웠어요. 안타까웠고 제가 이렇게 대화는 하지만 너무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고 눈물을 제가 흘리고 싶었는데 참았어요. 내가 울면 너무 속상해서 우리 앞에 있는 집사님이 더 많이 울겠더라고요. 그랬는데 또 아멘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키우시겠구나, 더 훈련한 만큼 이 과정을 통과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 본인은 약간은 사인에 대해서 나에게 문제가 있어 생각했지만 이것을 내가 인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지라고 결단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 마귀와의 전쟁에서는 나를 보는 거죠. 그 상대편이 이러이러했어, 어떤 사건으로 이러이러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모습을 보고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지만 이 마귀와의 전쟁에서는 싸워서 이겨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나를 보고 나를 인정하고 다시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지만 이 사단과의 전쟁에서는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네 번째는 매사의 언행 심사를 조심하고 끝까지 정직과 성결을 잃지 않아야 된다, 이 얘기를 했는데, 이건 이제 신앙이 성화되어 가고 점점 성숙해 갈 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내 마음에 합하지 않고 내가 이것은 맞지 않아 했을 땐 어떻게 이게 옛자가 죽지 않은 내 모습이 확 드러난다는 거죠. 막 단톡방에서 나가버리고, 나의 그 억울함과 속상함을 참을 수 없으니 다 안 할 거야 하고 막 단톡방에서 나가고 누구를 상대로 하여서 확 소리를 지르고 속상한 것을 막 드러내고 이렇게 했던 내 모습이 있는데, 이제 근데 그렇게 해버리면 얼마나 내 마음에 좌절감이 오고 낙심이 오면서 이제 마귀의 정죄가 오죠. 왜? 내가 한 행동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마귀의 공격이 올 때 오히려 더 정직하고 더 성결하고 거룩함을 유지하고 나를 참아서 십자가에 못을 박고 이겨냈더라면, 우리는 주님 앞에도 제가 그랬잖아요. 로마서 5장인가 참고 인내하고 참아냈기 때문에 내가 소망이 부끄럽지 않다고 했던 것처럼, 사단과의 전쟁, 마귀의 내적인 그 시험이 왔을 때도 내가 참고 인내하고 나를 쳐서 복종시켰더라면 주님 앞에도 내가 어떤 소망을 갖고 기도할 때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내세우기가 그래도 조금은 내세울 게 있는데 내가 터트려버린 거예요. 화를 내버린 거예요. 아니면 막 누구를 공격하고 내 입술의 말에서 거룩함과 성결함이 아닌 막 이런 것들이 나가버린다거나 어떤 행동을 해버리면 마귀도 보고 하나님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정죄할 때 어떻게 돼요? 내가 할 말이 없어지는 거죠. 너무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회개하고 돌아온 자는 언제나 팔 벌려서 안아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그런 돌이키는 과정까지 또다시 이 마귀의 정죄와의 전쟁을 또 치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마귀의 내적인 공격이 올 때 입술로 뱉어버리는 것이 참 참아내고 인내하고 참아서 이 못을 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로 내뱉는 게 우리가 생각할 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아, 나는 겉과 속이 똑같아. 저도 예전에 그랬거든요. 나는 숨길 수 없어. 그게 나는 깨끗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참 잠언을 보세요. 우리가 입술의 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잠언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마음의 생각은 할지라도 그것을 입술로 내뱉느냐 안 내뱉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달라지는지. 그래서 믿음도 보세요. 너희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의에만 이르렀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마음으로 믿었을 때 구원에 이르렀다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입술로 시인하였을 때 어떻게? 구원에 이르른다고 했어요. 이렇게 입술로 내뱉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언행심사에 신경을 쓰고, 우리 마음에선 선악과가 딸지라도 이것을 생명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입술로 내뱉어서 결국은 내가 그런 죄를 짓는, 불순종의 죄를 짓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정직하고 성결한 그런 거에 이 열매가 입술을 통해서 나타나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쁜 열매를 맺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정말 참고 인내하고 십자가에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서까지 할 때 우리가 마귀의 내적인 시험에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해야 되죠. 당연히 우리가 이길 길은, 사단과의 전쟁에서 이길 길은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집사님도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아니까, 네, 전도사님, 제가 더 죽어질게요.
제가 더 아멘 할게요. 십자가에 나를 쳐서 더 복종할게요. 이렇게 그렇게 저를 답정너 전도사님 뭘 원하시는지 알고 답도 알고 있지만 막 이 안 못 박아지는 거죠. 못 박기 싫은 거죠. 피해 다니고 제가 보니까 알겠어요. 우리 이제 지금 얼마나 갈등하고 있는지. 그래서 한번 보자 하니까 벌써 딱 감은 오잖아요. 전도사님이 지금 이런 모든 사건을 알지 못하는 왜 나를 지금 보자고 할지에 대해서 먼저 알잖아요. 왜 안 죽고 싶어 하는 나. 내가 감을 잡고 있지만 십자가에 완전히 못 박아서 죽어져 버리지 않는 그런 나를 알기 때문에 또 아멘하기 싫어하는 그 갈등 너무 잘 알거든요. 그런데 보자고 하니까 앞에서 얘기하면서 그 안에서 막 전쟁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동안에도. 그런데 결국은 생명나무를 붙잡고 십자가에 자기를 쳐서 복종하면서 아멘을 하더라고요. 승리한 거죠. 이제 그런 나를 쳐서 복종시킨 이후에 이제 내가 주님 앞에 죽어진 모습으로 더 사랑으로 은혜 받은 사람이 더 큰 사랑으로 품어질 때 완벽하게 이제 마귀의 그런 내적인 공격에서 이겨내고 미혹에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죠. 나를 변호하려고 하고 나를 방어하려고 하면 자꾸만 자기 변명을 하게 되니까 은혜에 그게 빛이 나가지 않아요. 나를 딱 인정해버리고 십자가에 못을 박아버려야 내가 이제 생명을 완벽하게 붙들 수 있거든요. 근데 아멘하는 우리 집사님 모습을 보면서 야, 승리했구나. 또 하나님이 또 예비하신 길이 있겠지. 이 시험을 통하여서 주실 축복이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왔거든요. 여러분들도 내적인 시험이 올 때가 있어요. 그 교묘한 시험. 그럴 때 여러분들이 생명을 붙들고 정말 그렇게 죽기 싫어하는 나. 뭐 이유들은 많죠. 그래서 그래. 그 사람이 그래서 그래. 이 사건은 이래서 그래. 이 환경은 이래서 이래. 이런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해 주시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은혜로 극복해 나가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이 마귀의 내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신앙생활 하시다 보시면 많은 일들로 이런 어려움이 오고 내적인 유혹이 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하고 또 그리고 이렇게 생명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은혜로 살리고.
쎄라의 은혜로 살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